개입 의혹의 핵심 당사자인 명태균 씨가 인터뷰를 통해 윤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과시하고 나섰습니다. 명 씨는 오늘자 동아일보 인터뷰에서 대선 전 윤 대통령 쪽에서 사람을 보내 자신을 찾아왔다며 대통령 부부 집에 몇 번 갔는지 셀 수 없을 정도라고 주장했습니다. 명 씨는 대여섯 번 정도 간 거냐는 질문에 그 정도 가본 것으로 가봤다고 얘기할 수 있냐며 받아치기도 했습니다. 자신이 오세훈 서울시장과 이준석 당대표 당선에 큰 역할을 했고 이를 눈여겨본 윤 대통령이 사람을 보내 인연을 맺게 됐다는 겁니다. 명 씨는 이어 대통령에게 첫 번째 국무총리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을 시키라고 조언했고 이준석 전 대표를 대북 특사로 보내 김정은과 손잡는 모습을 만들어야 한다는 등 후계 구도까지 싹 다 말해줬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이 같은 조언을 윤 대통령 부부를 다 앉혀놓고 했고 그렇게 안 하면 나중에 다 잡혀간다고 말해줬다고 주장했습니다.